자, 올림포스 영어 독해 기본 32페이지 유닛 5 주제 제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페이지는 32페이지 수능 대비 분석 기출문제입니다. 그래서 52페이지부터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주제를 묻는 부분이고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taster는 맛을 보는 사람입니다. 맛을 보는. 근데 super taster가 있고 non taster. 그러니까 슈퍼는 맛을 잘 보는 사람, 미각이 뛰어난 사람. 한번 적어볼까? 이런 것을 우리는 미각이 뛰어난 사람. 미각이 뛰어난 사람. 그렇죠. 여기를 super taster랍니다. 미각이 뛰어난 사람. 그러면 non taster는 뭐다? 미각이 뛰어나지 않는 사람. 됐습니까? 이 두 사람들은 됐습니까? 반응합니다. 유사하게 반응합니다. 많은 음식에. 하지만 super taster, 미각에 뛰어난 사람들은 좀 더 뭐다? 센시티브하다. 좀 더 특정 음식에 좀 더 예민한 성향이 있다. 이런 거 예민. 좀 예민합니다. 주로 어떤 맛이냐면은 단맛이나 쓴 물질. Substance는 어떤 물질 재료 되겠습니다. 재료, 음식의 재료 되겠죠. 재료 이렇게. 그 쓴맛입니다. 쓴맛. 자, 특정 그런 음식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미각에 뛰어난 사람은 약간의 맛이 바뀌어도 바로바로 반응하는 사람이니까 단맛이나 쓴맛에 굉장히 민감하다. 그럼 이 두 사람의 이게 뭡니까 바로? 그렇죠. 결국 이것은 뭐다? 차이점, 차이점. 자, 이와 같은 차이점은 됐습니까? 맛의 민감도, 민감도. 맛의 민감도의 차이점은 영향을 미칩니다. 어디에? 그 사람의 식습관에 영향을 미칩니다. 식습관. 어떤 방식으로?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동사가 나오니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정도로 되겠죠. Repercussion은 영향입니다. 영향이라는 단어인데 뭐 잘 안 쓰는 단어라서 저 밑에 주석으로 또 써 놨습니다. 자, 어쨌든 영향력을 가질 수 있는 방식으로 어디에? 바로 우리의 신체 건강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됐습니까? 식습관에 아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이 바로 뭐다? 맛의 민감도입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 super taster는 어떤 경향이 있다? 단맛을 좋아하는 것이 뭐다? 그렇죠. Less입니다. less. 덜 좋아하면 덜 좋아하는 거. 이런 거는 단어 기억해두고 이렇게.
기억해 둡니다. 오히려 덜 좋아하는 경향이 있다. 자, 1번. 다음에 tend to 2번입니다. 다음에 고지방 음식을 이번에 어떻다? 자, 더 적게. 둘 다 더 적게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리를 하면, 자, 고지방 음식도 적게 먹고, 그죠? 단맛도 좋아하는 경향도 더 줄어들고, 이해되겠습니까? 두 가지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단맛이라는 경우 하나 하고, 단맛을 좋아하지 않는 경우하고, 그 다음에 고지방 음식을 더 적게 소비하는 이 두 가지. 그 다음 여기 보면은 마침표를 콱 찍어야 되는데 여기 보면은 좀 미세하게 보이겠습니다만 콤마 찍혔습니다. 콤마. 결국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원래대로 하자면, 자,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우리가 봐줘야 됩니다. 이렇게. 원래대로 따지자면 이렇게 마침표 해줍니다. food라고 이렇게 마침표 해주고 접속사 and 그 다음 뭐다? both of them. 됐죠? 자, 이 them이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했다시피 단맛을 덜 좋아하는 것과 고지방 음식을 더 적게 먹는 것, 이 두 가지를 가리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접속사와 대명사를 없앱니다. 접속사와 대명사를 없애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콤마를 찍고 전치사 of의 목적어를 대신하기 때문에 우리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of 뒤에 뭐 씁니까? which 이렇게 씁니다. which 이렇게. 그래서 and와 them을 없애고 뭘로 바꾼다? which. 그래서 콤마는 both of which. 이해됐습니까? 됐죠? 자, 그런 의미에서 고쳤습니까? both of which. 접속사와 대명사를 없앤 것이 바로 관계 대명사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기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요 them을 없애고 뭐 씁니까? which 이렇게 고칩니다. 됐죠? 자, 어쨌든 그것들 둘 다 됐습니다. 결국 어떤 위험성을 reduce 나옵니다. reduce. reduce는 우리가 또 어휘 또 봐주면 되겠죠. 줄이다 뜻입니다. 위험성을 줄이는 경향이 있다. 어떤 위험성? Cardiovascular, 이거는 심혈관, 밑에 주석 달려있죠. 심혈관. 이 정도는 주석이 좀 달아둘 수 있습니다. 심혈관, 심장과 어떤 핏줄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동맥, 정맥, 심혈관 질환, 이런 위험에 훨씬 더 줄여줄 가능성이 있다. 그만큼 건강상의 이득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또한 나와서 또한. 또한이야 말은 계속 같은 맥락에 덧붙일 때 쓰는 말이 바로 also 되겠죠. 자, 이와 같은 미각에 뛰어난 사람은 반응도 훨씬 더 negative하게 합니다. 어디에? 술이라든지 흡연에. 자, 그로 인해서 돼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뒤에는 이게 지금 분사구문 되겠네요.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에 ing. 그래서 줄여주면서 이렇게 해서 합니다. 줄여주면서 우리는 이를 분사 구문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죠? 자, thereby 는 그로 인해서, 그로 인해 그 결과, 그로 인해서 뭐다? 이러한 likelihood 가능성을 훨씬 더 줄여줍니다. 그렇지? 술 문제. 두 번째는 니코틴 중독. Addiction은 중독이라는 뜻입니다. 중독. 흡연을 하면 생기는 니코틴 중독, 음주 문제 이런 것들을 개발 발달할 가능성을 완전히 뭐한다? reduce 줄여주면서. 됐습니까? 자, the only health. 근데 유일한 건강상에 뭐가 있다? 확인된 PP가 수식합니다. 이게 여기서는 우리는 확인된 과거분사 PP 확인하다가 확인된으로 바뀝니다. 미각이 뛰어난 사람에게 있어서 thus far라는 것은 so far입니다. So far. 뜻 적어볼까요? 지금까지, 지금까지 미각이 뛰어난 사람들에게 있어서 확인된 유일한 건강상의 뭐다? 그렇지요. 이제는 뭐가 나와야 된다? 그렇죠. 단점이 나와야 된다. 단점. 단점을 얘기하겠다. 단점은 뭐 하나 나오겠죠. 접속사 that 이하입니다. 그들은 뭐 아까 술이라든가 뭐야 흡연에도 부정적으로 반응하지만 한 가지 단점은 야채에도 더욱더 부정적으로 반응한다. 야채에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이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두고 콤마다가 뭐가 들었다? which 계속적 용법이 들어왔습니다. 보통 콤마 which는 굳이 다른 말로 쓰자면 접속사 and 다음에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뭐다? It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it은 바로 뭘 가리킨다? Respond negatively to many vegetables. 이 앞문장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and it 원래는 뭐다? And it seems 이렇게 가야 됩니다. And it 원래는 and it seems 이렇게. 하지만 없애고 없애고 못 썼다? 그렇죠? which를 썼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쨌든 seems to 야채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앞문장 전체는 결국 hold down, hold down 억제하다.
그래서 야채 섭취죠. 섭취를 당연히 억제하겠죠. 이렇게 처럼 보인다. 하지만 그렇지만 어쨌든 뭐 그런 뭐 단점은 하나 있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 부분을 우리가 또 써줘야 되네요. 여기 이제 보니까 이 부분은 이제 우리가 나열해서 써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죠? 뒤에 보니까 thanks to 나왔네. 뭐 뭐 덕분에 한번 적어볼까요? 덕분에. 그러나 말은 미각이 뛰어난 사람이 한 가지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their strong reaction, 특정 맛에 대한 강한 반응, 그렇죠? 특정 맛에 대한 강한 반응, 강한 반응 덕분에, thanks to 덕분에 뭐다? 결국 super taster가 훨씬 더 건강상의 이점이 있다. 뭐 이렇게 가는 게 맞겠죠, 그죠? 그래서 굳이 여기 쓰자면 뭐 그대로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super taster, 이렇게 super tasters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가지는 경향이 있다. have 더 나은 건강상의 이점, better health 습관은 habit 더 나은 건강상의 습관 누구보다 than 미각이 뛰어나지 않는 사람 non-tasters 뭐 이렇게 가야 맞지 않겠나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이렇게 바뀌는 것이 맞지 않나. 됐습니까? 그래서 굳이 또 해석을 해보자면 자, super taster는 어떻다? 가지는 경향이 있다. better than입니다. 그래서 super taster는 non taster보다 훨씬 더 나은 건강상의 습관을 가지는 경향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서술 나열을 한번 써봤습니다. 자, 어쨌든 이 글의 주제는 바로 뭐다? 지금 아까도 말했다시피 계속 이렇게 맛에 대한 민감성, 맛에 대한 민감성. 맛에 대한 민감성. 좀 다르게 색깔해 볼까? 자, 이 맛에 대한 민감성, 그죠? 이것은 건강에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에 영향, 식습관에 영향을 미친다. 마지막에도 주제문이 나왔죠. super taster는 훨씬 더 나은 건강상의 습관을 가질 수밖에 없다. 뭐가? 예민하다는 이유 자체가. 이 맛에 대한 예민도가.
그래서 sensitivity라는 이 단어가 굉장히 눈에 들어옵니다. 예민하다 이런 단어, sensitive. 위에도 sensitive 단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자, 이 글의 주제는 몇 번입니까? 자, 2번 체크해 놓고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on 이하에 미치는 taste sensitivity가 갖고 있는 영향력. 그러니까 super taster의 신체적 건강에 미치는 뭐에? 그렇지요. 맛의 민감도가 갖고 있는 영향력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건강하고 뭐다? 민감도. 이 두 가지가 핵심 키워드입니다. 건강하고 민감. 민감도가 높은 사람이 좀 더 건강할 가능성이 있다. 됐습니까? 자, 일단은 위에 제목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미각이 뛰어난 사람의 뭐다? 이점, advantage죠. 이점. 그죠? 바로 뭐다? 그것은 신체적 건강입니다. 신체적 건강. 됐습니까? 그래서 미각이 뛰어나면 신체적으로 건강해질 수밖에 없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내용 심플하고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주장 확실하고 이런 부분들은 시험 문제 출제될 가능성이 꼭 있습니다. 다시 한번 세 번 정도는 꼭 지문을 살펴보도록 합니다. 일단 이 지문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